네, 풍물시장 갔더니 지금 한창 음, 두릅이 많이 나오길래 예, 두릅을 좀 사왔어요. 된장하고 고추장 넣고 맛있게 무쳐 먹으려고 어, 이거 한 오백 그램 돼요. 오백 그램인데 이거를 다듬어서 데쳐서 맛있게 무쳐 보도록 할게요. 두릅은 끝부분을 이렇게 잘라주고 껍질을 이렇게 벗겨줘요. 그리고 칼집을 이렇게 내줘요. 이렇게 잘라주고 이렇게 너무 많이 자르지 말고 살짝. 네, 이렇게 다듬어서 데쳐서 어, 헹궈서 맛있게 무쳐 볼게요. 냄비에 물을 넉넉히 붓고 어, 불을 켜고 끓이면서 소금을 천일염 한 큰술 넣어줍니다. 이렇게 녹여줘요. 물이 팔팔 끓으면 가지런히 한 두릅을 이렇게 윗부분부터 이렇게 넣어줘요. 줄기가 잘 안 익으니까 한 이삼십 초 이렇게 익히다가 섞어줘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 일 분 동안만 데쳐줄게요. 이렇게 뒤집어줘요. 뒤집어주면서 불 끄고 한 세 번 정도 깨끗이 씻어줄게요. 아주 새파랗게 잘 삶아졌어요. 손에 잡고 마지막에는 물을 이렇게 짜줍니다. 위에도 꾹 누르고 밑에 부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잘 짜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꾹꾹 눌러줘요. 이렇게. 네, 이렇게 준비해서 무쳐 볼게요. 봄파예요. 봄파 삼십 그램 정도 이렇게 씻어서 송송 썰어 줄게요. 볼에다가 이렇게 담아주고 양념을 해볼게요. 어, 파는 들어갔죠? 파는 들어갔고 여기다가 고추장 한 큰술, 된장 한 큰술 푹푹 떠서 이렇게 놓고 간마늘 작은 술 하나, 매실액이에요. 매실액 한 큰술이에요. 그리고 참기름 한 큰술 이렇게 해놓고 어, 참깨 한 큰술을 바로 빻아서 넣으면 더 고소해요. 이렇게 미리 빻아 둘게요. 두릅을 넣고 무쳐줍니다.
구수한 향이 참 좋아요. 봄에 지금 한창 두릅이 많이 나죠? 이렇게 사다가 이렇게 무쳐 드셔보세요. 아주 밥맛 돋궈줍니다. 참깨 이렇게 넣어주고, 음, 고소한 향기가 그냥 솔솔 풍깁니다. 네, 하나 먹어볼까요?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음, 밥에다가 한 가닥씩 올려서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된장, 고추장을 넣고 어, 두릅을 맛있게 무쳐 보았습니다. 이렇게 무쳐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